수행이 깊어지면 예전처럼 무언가를 더 바라지 않게 됩니다. 그냥 고요히 있는 것만으로도 만족이 찾아옵니다. 이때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 고요 속에 머무는 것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경전에서도 이런 과정을 수행 중에 자연스럽게 겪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자비심이 바뀐다는 겁니다. 머리로 도와줘야지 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생각하기도 전에 손이 먼저 나가 남을 돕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무주상 보시, 집착 없는 자비입니다. 그러니 이런 상태는 무기력이 아니라 수행이 무르익으며 드러나는 열반의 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요 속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자비의 실천을 함께 할 때 더 깊은 성숙으로 나아가게 됩니다.